유치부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슝. 이번 주 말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저기요, 저기 함께 모여 이동하고 있는 저 사람들은 누구죠? 맞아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맞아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며 여러 어려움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끼리만 남겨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셨어요. 너무 더울 땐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너무 추울 땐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어요. 또 꼬르륵 배가 고플 땐 먹을 것도 주시고 홍해를 가르기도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며 어려움들 가운데 함께 하셨어요. 친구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처럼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에 따라 걷고 걷고 또 걷고 또 걸어 시내 광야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뚝딱뚝딱 그곳에 장막을 쳤어요. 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며 시내 광야까지 왔던 모세가 안 보여요. 어디 갔지? 저기요, 저기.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시내산에 올라갔어요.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그동안 어떻게 너희들을 인도했는지 너희가 보았다. 이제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또 나와 한 약속을 지키면 너희는 내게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친구들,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만 섬기는 구별된 사람들을 말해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뜻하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아주 특별하게 불러주셨어요. 특별하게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또 특별한 것을 준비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십계명이에요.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야 해요. 너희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어떠한 모양이라도 만들어서는 안 돼요. 또 그것을 섬겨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려야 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의 백성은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해요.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가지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주신 계명들이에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사람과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도 가르쳐 주셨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의 백성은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살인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사람을 죽여서는 안 돼요. 간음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아내나 남편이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안 돼요. 도둑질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사람을 속여서도 안 돼요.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내는 것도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여섯 가지 계명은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주신 계명들이에요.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꼭꼭 약속했어요. 이렇게요. 하나님, 우리가 그 약속 꼭꼭 지킬게요. 친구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의 계명을 십계명이라고 해요. 거룩한 백성은 다른 사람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거룩한 백성이에요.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는 친구들만 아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계명을 꼭꼭 기억하며 잘 지켜야 해요. 이 시간 선생님을 따라서 이렇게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친구들, 우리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십계명에 대해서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열 가지 계명, 십 계명을 허락하셨어요. 하나님, 그 열 가지 계명, 십 계명 우리도 거룩한 백성이 되어 꼭꼭 기억하며 지킬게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십 계명을 잘 지킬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